대표 김기현 인사 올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216차 의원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밀실야합 날치기 세금 도둑 강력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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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법 예산 날치기 문희상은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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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산 날치기 세금 도둑 민주당을 강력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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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 말살 의원 탄압 문정권을 규탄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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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규탄한다!
앞으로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매 순간마다 의원님 여러분들의 동의를 받아서 그 의견을 한데 집합시켜 싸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20대 정기국회 마지막 본회의가 민주당과 범여권 정치 집단들의 야합으로 문재인 좌파 독재의 터닦기를 위해서 혈세를 마구 뿌려댄 최악의 밀실 담합 예산 폭거로 끝났습니다. 이번 불법 예산안 폭거는 첫째, 삼권 분립이라는 헌정 질서를 유린했습니다. 3부 의원 중 한 명인 국회의장이 밀실 예산에 호위무사를 자처했고 정부 여당을 견제해야 할 소수 야당들이 예산안 떡고물과 연동형 의석수 나눠먹기에 눈멀어서 5명이 모여 앉은 정체불명의 소모임이 입법부의 예산 심의권을 농락한 것입니다. 둘째, 절차적 민주주의가 무너졌습니다. 표결 직전까지 본회의 상정 법안을 감추다가 꼼수 상정을 했습니다. 국회법에 보장된 수정안에 대한 제안 설명과 발언 기회마저 모두 박탈당했습니다. 513조라는 국가 예산을 법적 권한도 없는 자들이 기록 하나 남기지 않고 짬짬이에 나눠 먹었습니다. 세입법안이 통과되지도 않았는데 세출 예산안부터 통과시켜 세입과 세출 모두 엉망으로 만든 희대의 막장 예산을 만들었습니다. 셋째, 불법으로 점철된 범죄 행위의 연속이었습니다. 민주당과 그 위성 정당들, 정부 관료들이 한통속이 돼서 헌법과 국회법이 정한 입법권을 침탈한 범죄입니다.
후한무치한 범죄 행위에 가담한 모든 부역자들을 양심의 법정, 역사의 법정, 사법부의 법정에 반드시 세워 심판하겠습니다. 예산안 폭거는 공수처 연동형 선거법의 서막입니다. 입법부의 완전 장악과 사법부의 완전 통제를 위해 예산안 폭거보다 더한 밀실 야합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구도는 명확해졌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는 세력 대 좌파 독재국가를 만들려는 세력 사이의 전쟁입니다. 노골적으로 법 위에 군림하려는 좌파 독재 세력에 의해 더 이상 대한민국이 후퇴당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청년들과 아이들의 미래를 지키는 세력 대 본인들의 사리사욕만 채우려는 세력의 전쟁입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은 대한민국의 명운이 걸린 이 전쟁 처절하게 싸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밤새워 지난 본회의장 농성에 임해주신 여러 의원 동지 여러분들 그리고 보좌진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원내 부대표를 좀 여러분들께 추인을 받고자 합니다. 원내 대변인에는 김정재, 김현아, 이만희, 성일종 의원님 네 분, 그리고 원내 부대표에는 강효상, 김규환, 송석준, 송언석, 민경욱, 윤종필, 이은권, 정유섭, 정점식 의원님 이상 14분의 원내 부대표를 임명하고자 합니다. 잠시 자리에서 좀 일어나 주십시오. 예, 말씀드린 원내 부대표를 임명하고자 하는데 여러 의원님들께서 어떠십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앉으십시오. 오늘 선임된 원내 부대표와 함께 원활한 국회 운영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원내 부대표들 그래도 자, 이제 선임됐습니까?
네.
앞에 한번 나오십시오. 인사 한번 드리겠습니다. 야, 차려 경례. 잘하겠습니다.
의원님 여러분, 어젯밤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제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죽었습니다. 다수의 횡포에 국회는 유린당하고 헌법과 법치는 무너졌습니다.
512조 원에 달하는 국민 혈세가 눈 깜짝할 사이에 도둑질 당한 것입니다. 예산안 날치기는 헌정사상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독재 연장에 눈이 먼 저들은 서슴없이 이 일을 저질렀습니다. 황운하 사건 등 헌정농단을 덮기 위해서 헌법과 국회 법을 파괴하는 헌정 유린을 감행했습니다. 이것은 국민과 야당을 향한 선전 포고입니다. 싸우겠다는 것입니다. 국가와 국민이 아니라 정권의 안위를 위해서 무슨 일이든지 벌이겠다고 하는 노골적인 제1야당에 대한 협박입니다. 어제 대한민국 국회는 실종됐습니다. 우리 법률 어디에도 근거가 없는 4+1이 대체했습니다. 예산심사권은 국회의 고유 권한이자 국회의 존재 근거입니다. 그 예산심사권을 불법 예산 탈취 기구인 4+1이 강탈했습니다. 국민이 힘들게 벌어낸 세금으로 예산을 짜는 자리에 국민도 없었고 또 제1야당도 없었습니다. 4+1에 대한 예산안 내역을 살펴보면 보여달라고 우리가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그렇지만 제1야당의 당연한 권리는 무참히 묵살되었습니다. 예산 부수 법안을 먼저 처리해야 예산안을 짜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산안 처리의 기본 원칙도 완전히 무시했습니다. 야당도 국회도 민주주의도 모두 무참히 짓밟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과 역사 앞에 돌이킬 수 없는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헌법과 법률이 보장한 예산 심사권을 스스로 포기했습니다. 좌파 독재 연장법에 찬동한 위성 정당들과 공모해서 밀실에서 국민 혈세를 나눠 먹는 뒷거래를 한 겁니다. 국민의 혈세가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법과 공수처법 통과를 위한 정치적 뒷거래의 떡고물로 이용되었습니다. 국민 세금이 더러운 정치 야합의 뇌물로 활용되었습니다. 예산안을 날치기 하고 웃고 있을지 모르지만은 국민의 준엄한 심판이 뒤따를 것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분명히 국민의 준엄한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예산안 날치기에 가담한 사람들은 법적 책임을 비롯한 응당한 책임을 지게 할 것입니다. 반드시 할 것입니다. 이번 예산안의 문제점도 낱낱이 파헤쳐서 진상을 밝히고 국민과 함께 국민 세금 수호 투쟁도 전개할 것입니다. 국민 혈세를 도둑질해서 총선용 생색내기에 쓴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할 것입니다. 저들이 어젯밤에 왜 기습적인 날치기를 했겠습니까? 국정농단 3대 게이트를 비롯한 청와대발 악재들을 은폐하려는 것입니다. 결국 국정농단 게이트의 정점에 있는 대통령을 감싸려고 초유의 헌정 유린 폭거를 자행한 것이라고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진실은 덮는다고 덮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진상조사 본부를 출범시켰는데 한 점 의혹 없이 몸통까지 낱낱이 밝혀내고 국민과 함께 강력히 맞서 싸울 것입니다. 의원님 여러분, 어제부터 집권 여당과 이중대 군소정당의 야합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 것입니다. 어제의 사건은 그런 출발점이 된 것입니다. 이제 저들은 선거법과 공수처법마저 조만간 날치기 강행 처리하려 할 것입니다. 좌파 독재 완성을 위한 의회 쿠데타가 임박했습니다. 우리 몸이 부서지는 한이 있더라도 좌파 독재를 반드시 막아내고 민주주의를 지켜내야 합니다. 우리가 똘똘 뭉쳐서 저들의 폭압에 맞서 싸웁시다. 그리고 역사와 국민은 우리의 손을 반드시 들어줄 것입니다.
난국에도 답은 있습니다. 의원님 여러분께서 이 난국을 헤쳐나갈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오늘 기탄 없이 의견을 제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말씀 잘 경청해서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좌파 폭정을 막아내겠습니다. 저는 앞으로 우리 앞에 있는 로텐더 홀에서 무기한 농성에 들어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한 노력을 저부터 하겠습니다. 반드시 이 정부의 악정을 막아내고 그리고 3대 국정농단 게이트의 진상을 밝혀서 이 정부를 국민 앞에 국민의 심판대 위에 반드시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함께 뭉칩시다. 그리고 싸웁시다. 그래서 결국 이겨냅시다. 감사합니다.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수고 많으십니다. 정책위원회 부의장 임명 동의안에 대해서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당헌 제66조와 68조에 따르면 정책위 의장은 정책조정위원회 간 정책조정을 위하여 약간명의 부의장을 둘 수 있습니다. 부의장은 정책위원회 의장의 추천으로 의원총회의 의결을 거쳐서 원내대표가 임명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21대 총선을 앞두고 자유한국당의 정책을 이끌어갈 신임 정책위 부의장으로 박덕흠 의원, 정태옥 의원, 김종석 의원을 정책위 부의장으로 추천하고자 합니다. 그간 당 정책의 연속성 강화를 위해서 이전부터 정책위를 이끌어오신 이종배, 김상훈 의원님 역시 앞으로도 계속 부의장직을 맡아주시기로 하셨습니다. 참고로 이종배 의원님은 수석 부의장님이십니다. 이에 5명의 정책위 부의장을 의원총회를 통해 의결을 받고자 합니다. 21대 총선 공약을 발굴하고 중요한 선거를 앞둔 시점에서 당의 정책을 이끌어갈 5명의 정책위 부의장을 원안대로 의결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의결해 주시겠습니까? 박수로 의결해 주십시오. 예산 현수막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년과 같이 예산 처리가 여야 합의로 원만히 진행되었다면 지금 예산의 성과에 대한 현수막을 걸겠지만 지금은 세금 도둑질 날치기 예산 처리 상황이어서 날치기 세금 도둑 예산 또는 밀실 야합 날치기 세금 도둑 예산, 나라 곳간 거덜내는 예산 등 규탄 내용을 앞세우고 우리 당의 그 정책 예산 중에서 반영을 여당에서 반영시키지 않은 예산을 잘 추려내어서 특별히 이 현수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문안이 나오면 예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옳은 소리.